어, 돌리는 거 보인다. 오, 오, 아! 이야!
오, 뭐야?
어!
오?
아! 어!
뭐? <laughs>
떨어지면 귀신 나와요, 씨.
아, 그래?
배그 해주세요.
아, 이렇게 나오구나.
돼요.
배그도 렉 걸려요?
놀래라.
B, 오케이.
아니 시옷비읍 왜 떨어져?
아닌데?
아오 my heart.
가봐, 가봐.
아!
<laughs> 너무 비싸요. 어, 어쩌라고요? 귀신 사진 있어. 이거 토시오다, 토시오. 가, 가. 가야 트리거가 생성돼.
왜요, 씨.
가야 트리거가 나온다.
뭔데? 와, 존나 무서운데.
어, 이거 귀신이 나왔어.
눈 감을게요.
나는 가.
와 씨발.
어, 존나 무서운데?
그냥 깨져. 어, 끝이야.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와. 내 쪽으로. 와봐.
나 뿌려두세요, 씨발.
<laughs> 아니, 근데 여기 나온, 어, 그래.
아! 아!
나왔구나. 그래, 나온다니까. 내가 나온다 말했잖아, 그때. <laughs> 갇혔는데, 이거? 어어어.
둥글게 둥글게. 아!
저거 지은 만지작 거렸지.
어. 이거 그거다. 야바위 아니야, 야바위. 맞지?
텅텅.
가운데 있지?
눈.
어, 이거.
두.
그냥 이거 에임, 에임 대고 있으면 되는 애. 오, 개 헷갈려. 이거 뭐야? <laughs> 봤어?
왼쪽이요, 왼쪽.
괜찮? 어, 맞네. <laughs>
서칭 보소.
Aim searching, aim searching. 뭐, 뭐, 뭐야? <laughs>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가운데? 아니잖아, 왼쪽 아니야, 이거? 아이씨. 왼쪽 같았는데? 어, 이게 개념 세이브네.
한 번 놀라면은 그냥 합격시켜주네.
아오 띠발.
아, 씨발!
<laughs> 여기! 맞췄어, 씨!
새끼력으로.
맞췄어. 나, 나 에임 서칭 오졌다. 뭐임, 이거? <laughs> 되돌아가면 뭐 나오나? <laughs> 그런, 뻔하네. <clears throat>
뭐야, 뭐야, 뭐야. 어딨어요?
탈출 성공 축하드립니다. 귀신든 당신을 뭐, 밀어, 미워하지 않습니다.
완이야?
<laughs> 반겨준 것 뿐입니다. 놀라셨다면 기쁘게 받아주세요. 디스코드 그러면 선물 줘. 어? 디스코드 주소 들어가면 선물 줘? 우와, 완전 장한결이다. 우와.